공무원 시험의 시작은 원서접수입니다. 이 원서접수에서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응시 자격, 접수 시간 등 여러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첫 번째, 바로 응시 자격을 확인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공무원 시험은 응시 자격이 없다, 성별, 학력 제한도 없고 경력 제한도 없다, 반만 맞는 말이에요. 공무원 시험도 응시 자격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역 제한이 있는데요. 국가직 시험은 지역 제한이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요. 국가직 시험도 지역 제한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직렬이 일반 행정직 지역 모집과 우정사업본부 지역 모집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에 살지만 부산에서 사는 게 로망이었다. 해운대도 걷고 뭐 영도다리도 걷고 이런 식으로 부산에서 살고 싶어서 부산에 지원을 했어. 이거 안 됩니다. 이들 지역에 접수를 하시려면 지역 제한 기준을 여러분들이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거주지 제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자면, 내가 경기도 시험을 보려면 시험 당해연도 일월 일일 이전부터 경기도에 주소지를 두고 있거나 과거에 삼 년 동안 거주했던 기록이 있거나, 이게 일반적인 거주지 제한의 요건입니다. 물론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데도 있어요. 그래서 공고문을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접수를 할 때 착각을 해서 어, 나는 서울인데 부산에 지원했어. 접수 기관에서 어, 너 접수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Nope.
이 최악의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필기시험 합격했어요. 필기시험 합격하면 이제 서류를 제출합니다. 서류를 보고 너 왜 부산에 자격 없는데 왜 썼어? 너 탈락. 아무리 공무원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만점을 맞아도 응시 자격에 충족하지 못하면 바로 떨어지는 거예요. 억울하다고 하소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잘못한 거니까요. 그리고 이런 분들도 있어요. 서울시는 지역 제한이 없다고 들어서 아무 생각 없이 서울시 교육청에 지원하는 케이스가 있어요. 여기에 지원하시려면 서울, 인천, 경기 쪽에 주소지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원서 접수를 할 때 여러분들이 거주지 기준을 충족을 하는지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올해부터 주의하셔야 될 게, 같은 날 치러지는 지방직 시험은 중복해서 지역을 접수할 수 없게 변경되었습니다. 어, 나는 지금 경기도에 살지만 서울시에 지원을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경기도 시험을 못 봐요. 아예 접수 자체가 안 돼요. 원서 접수 일정이 모든 지역이 다 똑같으면 실수할 확률이 덜하겠죠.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가 삼월 초에 원서 접수를 하고 나머지 지역은 삼월 말부터 원서 접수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모르시고 어, 난 서울시에 접수를 했어. 근데 이제 삼월 말에 접수를 하려고 하는데 어, 너 서울에 접수했네? 너 이제 접수 안 돼. 이러면은 진짜 얼마나 손해겠어요. 수험생들이 착각하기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서울시에서도 내년부터는 원서 접수 시기를 다른 지역과 동일하게 그렇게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공무원 시험은 일반, 장애, 저소득 이렇게 구분 모집을 하는데요. 어, 일반 수험생이 장애나 저소득에 지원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실제로 이천십일 년도에 사건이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검찰 사무직의 저소득 모집에 지원자가 작년에 사십팔 명이었는데 오백육 명으로 확 는 거예요. 수험생들도 놀랐어요. 어, 나는 분명히 검찰 일반에 지원을 했는데 응시표를 출력해보니까 저소득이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런 수험생들이 항의가 빗발쳐서 케이비에스에도 보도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이거를 검증을 했어요. 정부에서 내린 결론은 아무 문제 없다. 너희 실수다.
이렇게 지금 결론이 났어요. 이 사건의 진실은 모르겠어요. 저도 누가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배워야 될 교훈은 접수를 하신 다음에 반드시 내가 제대로 직렬과 일반에 접수를 했는지 장애인지 저소득인지 꼭 확인을 하시고 가시라는 겁니다. 수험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두 번째, 접수 시간 실수입니다. 이거는 정말 실수할 수도 있는 게 공무원 시험에서 마감일은 접수 시간이 달라요. 서울시 공고문을 보시면 삼월 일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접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써 있는데요. 접수 기간 동안 이십사 시간 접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크게 써 있어요. 근데 그 밑에 작게 마감일은 십팔 시까지 할 수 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를 안 알아보고 어, 난 저녁 먹고 접수해야지 들어갔다가 어 접수 끝났네? 하소연하셔도 아무 구제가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서 접수 시기가 오면 그냥 최대한 빨리 접수를 하시는 게 좋아요. 괜히 마지막 날 했다가 뭐 서버 장애가 안 되거나 뭐 인터넷이 안 되거나 이런 사건이 벌어지면 여러분들 일 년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너무 끌지 마시고 접수하세요. 늦게 접수한다고 이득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또 다른 하나가 원서 접수 취소 기간을 착각을 하세요. 이 원서 접수 취소 기간은 말 그대로 원서 접수를 취소할, 취소만 할 수 있는 거지. 어, 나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네? 직렬을 바꿀래? 어, 나 응시 지역을 바꿀래? 이게 안 돼요. 취소 기간은 오로지 취소만 가능하다는 점, 수수료를 받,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 그것만 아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접수까지 다 했어요. 그런데 수수료 결제를 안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나는 접수한 줄 알았는데 깜빡하고 수수료 결제를 안 했네. 이것도 당연히 접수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지금까지 원서 접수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방직 원서 접수가 삼월 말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때 공고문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내가 지역 제한을 충족을 하고 있는지, 뭐 구분 모집 일반의 제도를 지원을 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잘 접수하셔서 합격까지 무난하게 무탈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